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thank you. 자, 여러분들 선수 뽑기 한번 가보자. 어, 누구 있나 보자. 칸셀로 체감 그냥 그래요. 뭐 칸셀로 뭐 뭐로 갔어요? 더블 터치가 바뀌어서 R스틱 방향 유지하고 L스틱 꺾어도 돼요. R스틱 유지하는 시간을 좀 길게 해도 되더라고요. 원래도 그렇게 해도 됐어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어, 원래 R스틱은 꺾은 상태로 유지하는 겁니다. 원래 저번 작도 그렇고 저저번 작도 그렇고 계속 똑같습니다. 바뀌지 않았어요. 자, 오늘은 어, 레버쿠젠, 레버쿠젠 한번 가보죠. 레버쿠젠. 레버쿠젠 뽑기 비르츠 있었나요? 보고도 기회. 비르츠! 비르츠? 비르츠 없네. 자, 디아비가 디아비. 디아비는 어, 기술은 일단 꽉 찼고 더블 터치도 되고 어, 윙포워드인데 어, 우, 스피드가 빠른 선수네. 어, 스피드가 빠른 선수고 뭐 골결이나 뭐 어, 스루 패스, 어, 패스나 플라이 패스나 뭐 이런 게 조금 소름 끼치진 않는 그런 선수인가 봐요. 어, 어, 디아비 빠른 선수. 타. 자, 타는 위닝의 아들이었던, 코나미의 아들이었던, 아들이었던 선수 중에 하나죠. 굉장히 수비가 좋았던 선수인데 이번 작에는 어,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긴 한데 요거를 수비 센스를 올린다면은 어, 열, 서른여섯 개 재능 포인트가 나오니까 어, 어, 뭐, 뭐, 그냥 뭐, 어, 기술도 다 있고, 뭐, 쓸만하겠네. 어, 쓸만하겠어. 어, 쓸만하겠어. 키도 크네. 자, 골키퍼는 노관심이고요. 자, 그 다음에, 시크, 시크, 치크? 여러분들, 얘 시크인가, 치크인가? 얘, 막, 막, 페널티킥도 막 그냥 실축하고 못, 못 하던데? 치달용 디아비? 칸셀로 뽑으려고 했는데, 은돔벨레랑 저번에 노굴씨가 원하던 둘 나왔는데요. 그냥 칸셀로만 달라고 애원했을 뿐인데, 아이고, 까비요. 어, 그래도 얘 재밌을 것 같아. 기술도 꽉 차있고, 얘 헤딩도 괜찮고, 오, 얘 쓸만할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은데? 저는 얘 위시, 얘 위시고, 디아비도 위시고, 타도 위시. 아, 아즈문, 나 아즈문 위시, 아즈문. 자, 아시아 스쿼드 만들 때 아즈문 위시죠. 공중볼 경합도 있고, 헤딩도 있어. 원터치 슛도 있고, 머리도 있고, 발도 된다 이거죠. 발도 된다는 거죠. 라인 브레이킹에다 이란 선수죠. 이란 선수. 어, 커난이 보통이네. 아쉽네. 아, 시크야, 시크. 자, 그 다음에 데미르베이? 데미르바이? 이거 어떻게 읽어? 데미르베이? 얘는 센터 미드필더고 패스가 좋네. 오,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낮은 로빙 패스, 스루 패스, 원터치 패스 다 있네. 와! 얘는 공격적인 센터 미드필더. 수비 능력은 약하네요. 어, 안정적이다. 오, 얘도 괜찮겠는데? 데미르바이. 어, 데미르바이. 오케이.
얘는 흰카피에, 흰캐피에, 흰카파이, 흰캐피. 어, 얘는 풀, 아, 센터백이고, 어, 어, 얘도 기술 다 있네. 어, 이거 기술 다 있네, 얘들. 어, 뭐 그냥 그러겠지. 뭐 오버롤도 낮고. 앤드, 앤드리치. 앤드리치. 얘도 연계가 좀 괜찮긴 한데 아까보다는 어, 근데 대신 레벨이 좀 더 높은 것 같은데. 와, 기술 꽉 찼어. 다 좋네. 얘는 반대로 얘도 조금, 아, 수비력이 엄청 좋진 않고, 어, 평범하네. 예, 평범해. 수비력도 올리면 괜찮겠고 골결도 나쁘지 않고. 어쨌든 간에 위시는 디압이랑 타랑 시크랑 아즈문, 아즈문 요렇게 세 명. 얘 데미, 데미르바이도 나와도 괜찮겠다. 인카피에 요렇게 네 명, 아 요렇게 다섯 명 위시 다섯 명. 자, 다섯 명 중에 세 명 나오면 좋겠다. 가자. 노굴씨 영어 잘 읽으시네요. 아, 노굴이 한 영어 하죠. 런던 사는데. 안드리 속도가 아쉽네. 신나는 음악, 신나는 음악. 오, 디아비다, 디아비. 와, 디아비 한 방에 성공. 자, 일단 오버롤 제일 높은 하나 나왔다. 오케이, 디아비 나이스. 뚜로로로로. 그 다음에 아즈문이 제일 갖고 싶어. 아즈문. 아즈문 너무 갖고 싶어. 유로에서 하프라인 슈 멋졌는데. 오, 새벽에 잉글랜드 대 독일 누가 이길까요? 아, 독일에 갖고 놀디. 자, 두 번째 뽑기 갑니다. 아즈문 나왔습니다. 아즈문. 잉글랜드는 아니야. 걔네 안 돼. 걔네 베컴 있을 때도 더럽게 못했어. 어허, 이강인 카메룬 전 미출전. 슈조 손흥민 미출시. 오케이, 시크! 시크 나왔다. 오예, 좋다. 좋아, 일단 위시 두 명 나왔어. 이강인 카메룬전 미출시가 나는, 미출전이 나는 좀 더 맘 아플 것 같아. 슈조 안 나와서, 손흥민 안 나와도 좋으니까 이강인 출전해라, 제발. 이 개떡 같은 벤투 죽일 거야, 내가. 벤투 축구를 몰라, 축구를. 그나저나 방금 뽑은 두 명이 다 디컨이네. 어머, 획득 불가. 한 명 지워야 돼.
자, 남은 한 명 제발 아주머니 나오길 바랍니다. 갑니다. 릭! 릭! 벤투는 이강인이 못 믿었나봐요. 아니, 그 뭐지? 그 어, 유튜버가 한 축구 전문 유튜버가 한 얘기가 있어. 과연 세일 아 라리가에서 어, 어 라리가에서 이렇게 잘 나가는 이강인이 우리나라의 스쿼드에 들어가지 않을 만큼 스쿼드가 좋나? 이거 반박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안 좋지. 누구야? 누구야? 아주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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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네. 아주머니 나왔네. 미쳤다. 와, 나이스. 와, 나 지금 봤어. 아니, 사성이어가지고 사성 보고서 그냥 넋 놓고 있었거든. 아, 보니까 아주머니네. 돌았디? 아주머니 나왔디? 오예.